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신김치를 아주 맛있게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김치 반포기를 10분 동안 물에 담궈 짠맛과 잡내를 없애줍니다. 그 다음 김치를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이번에는 김치에 양념을 해볼게요. 신맛을 줄여줄 설탕 1큰술 넣고요. 다진 마늘 3분의 2큰술, 그리고 참치액 1큰술을 넣어줍니다. 참치액을 넣으면 감칠맛이 납니다. 참기름 1.5큰술과 고춧가루 약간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팬에 현미유 두르고 김치를 볶아줍니다. 이렇게 볶아서 밑반찬으로 드셔도 좋고 두부김치로 드셔도 참 맛있습니다. 드셔보시고 싱거우면 소금 추가해주세요. 김치가 아삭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푹 무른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무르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물 100ml 추가해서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대파 흰부분 반대를 넣고 볶아주세요. 볶으면 대파 향이 올라와서 너무 맛있어요. 불을 끄고 참기름 반큰술 넣어주시고요. 통깨 솔솔 뿌리면 끝납니다. 요리하기 간편한 묵은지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이번에는 요리할 때 사용한 리지현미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름 냄새 없이 건강하고 맛있는 식용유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리지 식용유입니다. 240도의 높은 발연점으로 담백하고 맛있는 요리를 도와줍니다. 순도 100% 현미유로 안전한 원료로 만든 오일입니다. 모든 제품이 벤조피렌 검사 적합 선 판정 후 고객님들께 판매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글로벌 현미유 브랜드인 리지는 100년의 역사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럽과 아시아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외부의 빛과 열로부터 오이를 한층 더 보호하고자 제품병이 다크 그린 색상입니다. 리지현미유와 함께 맛있고 건강한 식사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